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함지박떡방 백일떡 세트로 소중한 아기의 백일을 축하하세요. 정성 가득한 백설기, 수수팥떡, 오색송편이 준비되어 있어요. 예쁜 스티커 백설기로 특별함을 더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기쁨을 나누세요. 사 위입니다. 함지박떡방 백일떡 세트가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. 백일의 기쁨을 담아 백설기, 수수팥떡, 오색송편을 정성껏 준비했습니다. 소중한 아이의 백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상차림떡 삼 종 세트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소중한 백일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전국 백오십여 개 매장에서 직접 배달하는 떡보의하루 답례떡 소담 이 호, 백일 는 신선함과 정성을 가득 담았습니다. 백십 그램 떡 열 개로 구성되어 풍성한 기쁨을 나누세요. 이 위입니다. 소중한 백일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떡편 백일 설기와 삼색 경단 세트. 넉넉한 일 점 사 킬로그램, 스물여덟 개 잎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아요. 부드럽고 맛있는 떡으로 행복한 백일 축하를 완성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쫄깃한 굳지 않는 떡, 수수경단과 과일경단을 일 플러스 일으로 푸짐하게 즐겨보세요. 생일, 간식, 돌, 백일 등 특별한 날의 떡 선물로 최고예요. 일 점 오 킬로그램 두 팩, 총 삼 킬로그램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십삼 퍼센트.